자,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의지해서 어둠의 길과 빛의 길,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내가 전에는 뭐라고 그래요? 그렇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어둠의 길을 걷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는 다 사망의 길로, 죽음의 길로, 지옥의 길로, 우리가 온갖 죄악의 모든 걸 뒤집어 쓰고 불행의 길로 가는 사람들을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절에서도, 이 절에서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그렇죠. 우리를 위하여 주님이 어떻게 했대요? 자신을 십자가에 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내버릴 사람이 세상에 있겠어요? 그래서 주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전에 타락하고 불행하고 실패하고 곤고하고 고독하고 여러 가지 불행 속에 살아가는 인생들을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부르셨다고 그러잖아요. 이 절에도 에베소서 이 장에 가서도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이 장 일 절서부터면 그는 뭐라고 그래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는 다 허물이 있습니다. 죄가 있습니다. 살아남을 수 없는 불행한 인생인데 주님이 거기서 우리를 살리셨다고 하면서 이 절에 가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뭐 했대요? 다 허물과 죄악과 타락과 가지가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어둠의 길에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세상의 다 유행을 따라 사는 인생이 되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어떻게 했대요? 예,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어둠이 여러분을요 빛의 길로, 소망의 길로, 축복의 길로 가지 못하도록 여러분을 어떻게든지 미혹하고 그래서 여러분을 사망의 길로, 불행의 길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오늘 다음 절에 뭐라고 그랬죠? 사 절에 보면 전에는 우리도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 여러분이 다 예수 믿는다고 해도 마음이 원하는 것으로 사람들이 갑니다. 그래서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뭐라고 그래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거예요. 진노의 자녀였는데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거기서 우리를 건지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에서도 정확하게 그 얘기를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뭐요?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다음 절 뭐라고 그러죠? 그가 우리를, 그가 우리를 어떻게 했어요? 흑암의 권세에서 어떻게 했대, 여러분? 거기서 건져냈대. 그러면 건져낸 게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여러분 아시죠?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여러분 다음 절에 더 놀라웠습니다. 그 아들 안에서, 그 아들 안에 어디서요? 그 아들 안에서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어디 안에서 죄사함을 얻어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서 여러분이 속량, 속량을 받고 죄사함을 얻는 게 아니라 그 아들 안에 들어가서 사는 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주님이 우리를 허물과 죄와 타락과 불행함과 어둠의 길로 가는 인생들을 주님이 우리를 건지셔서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되었다고 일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 같이, 여러분은 뭘 받았어요? 사랑을 받은 자녀 같이 너희는 누구를 본받으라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구 절에 가서 결론은 그렇게 말합니다. 구 절에 가서는 바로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바로 빛의 열매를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맺어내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같이 또 하나는 어둠의 길로 가는 게 아니라 빛의 자녀처럼, 빛의 자녀처럼 여러분의 사는 삶의 현장에 어둠을 몰아내고 빛을 밝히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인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것은 여러분을 죄 가운데 세상에 타락하고 진노를 받아야 될 그런 백성을 하나님이 불러냈잖아요. 하나님 부르시고 여러분을 건져내서 예수 믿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빛의 자녀로 살도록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계속해서 어둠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요? 여러분이 믿는다고 말하면서 뭐라고요? 네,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면서 계속 뭐요? 예, 반복적으로 어디로 가요? 예, 어둠의 길로.
어둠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공존하고 있음을 가리키고 있어요. 세상은 말할 것도 없고 전부 사람들이 어둠의 길로, 그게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 자기에게 물질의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전부 다 어둠의 길로 가잖아요. 다 어둠의 길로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반복적으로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분이 죄악에서, 슬픔에서, 실패에서, 불행에서, 죄에서, 허물에서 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빛의 자녀로 살으라고 하는데 그거하고는 관심이 없이 계속 어떻게 해요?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믿음이 있다고 고백하면서 어둠의 길로 가는 사람들을 여러분 잘 유심히 봐야죠. 오늘 본문에도 그 얘기를 합니다. 성경은 너무 정확한 거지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 어둠의 길로 가는 사람들은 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뭐라고 그래요? 부르지 말라. 그게 언어가 벌써 다르더라고요. 언어가. 이 언어가 벌써 전부 부정적인 언어, 세속적인 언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어둠의 언어를 다 사용한다는 거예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들에게 마땅한 바니라. 사 절 다 같이 한번 해봐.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뭐라고요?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서든지 뭐요? 감사하는 말을 알아요. 감사하는 말. 내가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던, 인생이 꼬였던, 근데 내 인생이 뭐가 꼬여. 그때 여러분이 어리석은 말을 내뱉고, 뭐 예수 믿는데 말이야 어때 그렇게 쓸 수야 막 그러면서 고집을 부리고, 그런 사람들은 전부 다 실패의 길로 갑니다. 어둠의 길로. 약한 영이 딱 그를 붙들고, 악한 영은요 믿음이 있는 것 척하는 사람들, 약한 영혼을 통해서 항상 역사를 해요. 가정에도, 기업에도, 교회에도, 나라에도 믿음이 없는 이 약한 영혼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통해서 더 악한 길로 가도록 만듭니다. 여러분, 이, 이런 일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어둠의 길이 무엇인가를 여러분 오 절에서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요. 다 오 절 같이 읽어봐. 시작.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그러면서 첫 번째가 뭐가 나오죠? 예, 첫 번째가 뭐가 나와요? 예, 음행하는 자가 나오잖아요. 음행. 음행은 율법적 음행이 있어요. 율법. 뭐가 있어요? 율법적 음행이 있고, 또 영적, 영적 음행이 있어요. 영적 음행이 뭘까? 영적 음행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거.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 이게 오늘 그 어둠의 길로 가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말씀을 세 가지로 딱 요약해 놨어요. 근데 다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공통점이 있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적인 언행은, 율법적인 음행은 대부분 사람들이 다 육체적인 타락의 길로 가잖아요. 육체적. 다 육체적 타락의 길로 와. 자기가 좋은 대로 다 살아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가 뭐가 나오죠? 두 번째가 더러운 자가 나오죠. 더러운 자. 두 번째가 뭐가 나와요? 예. 더러운 자. 여기 지금 설명을 더 깊이 나눠야 되는데 조금 조금씩 제가 줄였습니다. 음행하는 자. 음행하는 자는 도덕적인, 이 저 더러운 자는 도덕적인 타락, 영적인 타락. 더 나아가서 가정의 질서, 교회의 질서를 심심치 않게 파괴하는 사람. 그래 이런 사람을 더러운 자라고 그래요. 더러운 자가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더러운 자 중에 가장 더러운 자가 뭐예요? 아주 막 정의의 편에 서서 열심히 일하다가 그 정의를 다 뒤집어 버려가지고 자기의 사심 때문에 자기의 유익 때문에 배신을 때리는 사람들이 다 더러운 자입니다. 이 언어가 더러운 자도 다 나오잖아요. 언어도 더럽고. 그러니까 나의 언어로 감사로 말미암아 공동체를 세우고 여러분 자신을 세우는 자가 돼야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전부 다 어둠이 역사를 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 더러운 자 때문에. 그러면서 여러분 세 번째는 뭐가 나오죠? 세 번째? 세 번째, 요 탐심을 가진 자를 말하자면 탐심. 이런 것들은 다 뭐라 그러죠? 다 우상숭배라고 그래요. 우상숭배. 뭔 숭배요? 우상숭배라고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함께 어울리고 있지만 이런 자는 뭐라고 그러죠? 예? 다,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이 기업이 바로 뭐냐면 두 가지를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와 아들 안에서 여러분 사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아들 안에서 빛을 밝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안에 모시는 삶을 기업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기업은 영원한 구원을 기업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이 음행하는 자나 두 번째 더러운 자나 탐욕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도 없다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사람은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 가보면 항상 뭐를 만들어내냐면 욕심이 많은 자는 항상 뭘 일으켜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뭐예요? 풍족한. 아니, 여러분이 막 애쓰고 수고하고 그렇게 막 피땀 흘려 열심히 달려가지 않아도 주님이 풍족하게 채워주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욕심이 많은 자는 뭐예요? 자꾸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거예요. 다 다투고 부딪히고 지가 잘났다고 그러고. 여러분, 이 탐심을 가지고 탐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대부분 그 물질의 욕망이 강한 사람들을 말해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물질의 욕망이 강한지 없는지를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권력에 대한 욕심, 어떤 사람은 자기 명예에 대한 욕심이 얼마나 강한지, 자기가 어디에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바리새인들이 다 그 짓 했잖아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최고의 권력의 자리에 앉으면 잘해야 할 거 아니에요. 어둠의 길로 가는 거예요. 백성은 안중에도 없고. 여러분, 그런 사람들 봤어요? 봤어요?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도 보면 거의 놀라운 말씀이에요. 돈을 뭐라 그래? 돈을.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을 쫓아간다. 욕심을 부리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의를 세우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남들한테 인기를 얻으려고 이런 교만한 마음이 탐심에서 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런 탐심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누구든지 다 우상숭배에 빠진 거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말하면서 더 중요한 건요, 오늘 본문에 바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육 절에 있는 말씀. 본문에 누구든지 뭐라고 그래요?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뭐요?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하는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여러분이 경계하라는 거죠. 성경이 얼마나 정확합니까? 이 성경을 보면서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한 달 전부터 기도하면서 이 내 수첩에다가 적어놓은 거예요. 다음 주에는 뭔 설교하겠다. 그러다가 그 주간이 돌아오면 이 말씀을 집중적으로 묵상하고 기도하고 매달립니다.
그게 한 달 전부터 이 말씀을 하나님이 예약해 놓은 거죠. 근데 얼마나 정확한지요. 여러분 여기에 나오자 누구든지 헛된 말로, 누구든지 헛된 말이라는 게 여러분 어떤 말이겠어요? 적용하면 아유, 요, 요 정도 죄를 짓는 거 뭐, 아, 요 정도 욕심을 부리는 거 뭐 어때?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더 직설적으로 여러분, 아, 요 정도 노름하는 거, 아이고 어때? 요 정도 노름하는 거 하나님이 다 이해하실 거야. 내 마음이 살랑살랑 혼란하고 괴로우니까 아, 요 정도 하나님이 이해하실 거야. 어떤 사람, 아, 요 정도 술 먹는 거 괜찮을 거야. 이게 다 헛된 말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어둠의 길로 가는 것이라고, 그거는 하나님의 진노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들이에요. 얼마나 놀라워요. 그런데 사람들은 헛된 말을 속아버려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환심을 살려고 호감을 갖게 하려고 위선적이고 거짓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아, 아유 그 사람 너무 불쌍해, 그 사람 너무 안타까워, 이런 게 다 헛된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만 있어요? 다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 헛되고 거짓된 말에 여러분이 딸려가면 반드시 여러분이 영혼이 침체하고 여러분이 시험 들고 불행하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에요. 얼마나 놀라운지. 그 다음 절이 더 놀라워요. 그 다음 절. 그 다음 절에 보면 여러분 칠 절에 보면 뭐라고 그러는지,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뭐라고 그래요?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경계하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여러분 가정에도요, 경제 전문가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가정에 플러스가 안 되는 인생이 있어요. 빈둥빈둥 놀면서 도, 돈만 써. 그런 인생. 돈을 벌어도 또 돈을 엉뚱한 데다 쓰고 하나님 앞에는 얼마나 인색한지 몰라요. 그런 사람들 봤어요? 봤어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의 인생의 삶에 가서 얼마나 어둠이 역사해가지고 자기를 망치게 만드는지도 자기도 몰라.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경계하고 조심하고 함께 하지도 말라 그러잖아요. 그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여러분, 아하, 어둠의 길로 가는 사람을 빛의 길로 인도하지 못할 것 같으면 여러분 조심하라는 거예요. 경계하라고 그러잖아요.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지 말라. 예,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왜? 내가 함께 했다가는 자기 자신도 사망의 그늘이 내 마음을 덮어버리고 영혼의 침체가 와서 자기도 시험 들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사람에게도 버림을 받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떠서 진리의 길로 가면 하나님이 다 역사하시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빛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라. 아멘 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요, 빛의 자녀가 되라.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오늘 뭐라고 그러죠? 오늘 이 구절에 가서 보면 그렇게 하잖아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이 나오잖아요. 착함. 이 착함이 나오잖아요. 빛의 자녀로 살고 빛의 길로 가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길로 가는 사람들은 착함이 돼. 착함. 모든 부분에 착함이 드러나는데, 야, 참, 참 착해. 아니, 아무개 참 착해. 아니, 아무개 하는 말이나 행동하는 거 보면 착함이 없어. 그건 어둠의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말 들어보면 알잖아요. 그게 놀라워. 예수님이 공생기간에 사람들을 축복하고 병 고칠 때도 그 사람의 말을 들어봐. 아이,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냐. 그러면 너 같은 거 상대도 안 해, 그냥. 근데 촤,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눈을 뜨기 원하나이다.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할 때 그 언어를 듣고 주님이 축복할 때 그 자리에서 눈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야, 놀라워요. 빛의 열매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는 착함이 돼, 착함. 이 착함이라는 게 원래 빛의 자녀들의 삶은 네 가지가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진실하고 진리 안에 거룩하고 순결하고 정직한 모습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드러나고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 참 저 사람 순결해. 아, 저 사람 참 거룩해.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이 영적 매력을 줘서 사람이 사람이 사람을 가까이 하기에 너무 마음이 기쁨이 생겨보죠. 그 에너지가 들어오죠. 아, 저 사람 만나는 게 무섭고 두려워. 그런 게 바로 어둠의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기도 느끼는 거예요, 느껴. 그러니까 오늘 그러잖아요. 이 착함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는 선함과 온유함과 친절함을 가리켜요. 아, 친절함. 근데 친절이 그냥 나오질 않잖아. 어떤 위선자들은 또 겉으로는 친절하면서 또 마음에는 꼼꼼히 속을 음모를 꾸미는 사람들도 많아요. 여러분 말씀을 갖다가 딱 사람이 적용하면 금방 알잖아요. 분별이 오잖아요. 그게 얼마나 놀라운지 하나님의 말씀은. 그 두 번째 뭐가 나오죠? 두 번째. 두 번째 보면 여기에 구 절에, 팔, 구 절에 보면 의로움이 나오잖아요. 의로움.
의로움이 바로 바로 이 복음을, 하나님의 의를 말하거든요. 의. 자기 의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말해요. 이 의는 의를 복음이라고 그러는데 의를 아, 칭의라고 말해요. 신학적으로. 그 칭의는 덮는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숨어있는 이 죄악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 숨어있는 죄악들을 하나님이 다 뭐요? 다 덮어줘서, 덮어줘. 하나님이 안 덮으시면 우리는 죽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다도 사고 나서 죽고, 하, 병들어 죽고 다 죽고. 근데 하나님이 다 덮어주셔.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덮어서 여러분을 불러서 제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여러분 믿어라. 그런데도 하나님이 나를 뭘 사랑하냐고 이렇게 헛된 말을 하고 자기를 속여버려. 아, 무슨 하나님이 나를 뭘 사랑하냐고. 내 환경이 지금 엉망진창으로 가는데 무슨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냐고 자꾸 이렇게 불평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하나님이 사랑해서 열매교회를 나를 부르셔서 이 복음의 말씀, 귀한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셨구나. 너무 감사하구나. 그냥 감사가 아니라 너무 감사하다. 어떻게 감사해요? 아, 여기 열매교회는 그냥 오는 게 아니잖아요. 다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든지 부르시고 역사에서 오지 못 옵니다. 주변에 봐요. 다 술집, 노래방, 다 호텔, 모텔, 더 나가서 무당들 막 얼마나 많아요. 굿한다고. 그런데 여기를 파헤치고 여기까지 오는 것은 하나님의 정확한 섭리와 역사가 없으면 못 옵니다. 못 와. 그러니까 여러분, 의로움이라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지요. 의로움이라는 것은 공의, 정직, 공동체를 세우는 섬김의 마음, 이런 게 다 의로움이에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보면 여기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진실함. 진실함이 나오죠. 진실함. 이 진실함이 이게 빛의 길로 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델이요, 삶의 또한 공동체 속에 나타나는 희망이라는 희망. 이 진실함이 나오죠. 진실함. 진실함이 나오는데 보세요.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보면 거기도 좀 그런 말씀이 나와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더 나가서 뭐라고 그러죠? 예, 다음 절에 보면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더 나가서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했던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이 일을 하는 자들은 다 어디요? 하나님 나라의 유업으로 못 받는 데잖아요. 크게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유업 받는 사람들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가지고 사는 사람. 여러분, 진실함을 가지고 산 사람들은 자기 자신 심령 속에 마음 속에 숨어있는 숨어있는 여러 가지 죄악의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여러분의 빛을 비춰주잖아요. 빛을 쫙 비춰주면 자기도 모르게 내 힘으로 물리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비춰주시는 빛으로 이 어둠이 물러가요. 내 숨어있는 모든 걸 몰아내고 물리치는 이 힘을 진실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을 보고 마치겠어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뭐라 그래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나를 진실로 믿는 자는 어둠에 다니 안다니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뭐요? 여러분을 심령의 막 원천, 능력의 원천, 폭포수 같은 힘의 원천이 흘러나오도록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생명의 빛이 여러분이 들어와야 막 가서 막 아쉬운 소리하고 뭐 괴로운 소리 할 것 없어요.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둠을 다니지 아니하고 진실함이 있어서 숨어있는 죄악들을 내 힘으로 물리치는 게 아니라 생명의 빛을 비춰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물리쳐서 여러분이 승리하여 계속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함. 그러니까 가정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을 뭐라고 그랬죠? 경제 원리는 마이너스 인생이라고 그래요. 아이, 도움이 하나 안 돼. 그러니까 플러스 인생이 되려면 여러분 빛의 열매를 따라서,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 감사하며 공동체를 이롭게 하고 유익하게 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